지역방송의 역할을 충실히 하기 위해 채널 칠 번에서는 생생한 지역의 뉴스와 함께 제주 특색을 살린 프로그램을 제작, 방송하고 있습니다. 첨단 디지털 스튜디오에서 제작되는 지역 뉴스는 매일 아침 일곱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 두 시간마다 생방송하고 있으며 전국 SO 최초로 한국기자협회에 가입해 언론의 사명과 책임을 다하고 있습니다.
이곳은 마치 폭격을 맞은 듯 전쟁터를 방불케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측으로 보시면 시민들에게 안락한 휴식 공간을 제공했던 바다 카페는 유리 조각이 산산조각 난 채 부서진 상태입니다.
국지성 호우가 지나간 뒤 갑자기 불어난 물에 대전 충남 곳곳에 비 피해가 속출했습니다. 보도에 김종혁 기자입니다.
도로는 황토물에 잠겼고 차량들이 간신히 물길을 헤쳐나갑니다.
막 콸콸콸콸 물이 들어가가지고 저 가게 안을 쳐다보니까 둥둥둥둥둥둥 책상이 다 떠가지고 책상이고 의자고 다 떠서 중간 이상으로까지 가.
국장님께서 답변을 하셨지만
또 소득화하기 위해서는 제대로 판매를 해야 됩니다.
아니 실장님, 제가
적극 지지를 보내면서 본 의원은 몇 가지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.
사천시의회 제일 차
작년에 한 천육백오십억 정도 냈습니다. 그럼 팔천오백억 정도 모자랍니다.
친구와 보행자들만을 위한 생태교를 하나 상징적으로 만들었으면 하는 것이 저 대학생활 오 년 남은 대학생활의 마지막 꿈이기도 합니다.